신태일이 급기야는 방송 중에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오늘 제일 많이 검색된 이슈는요. 3위 신태일. 인터넷 방송 초창기 음지화에 기여했던 스트리머 신태일이 방송 도중에 경찰에 체포되는 그 장면이 고스란히 생중계돼 파문이 일었습니다. 신태일은 평소처럼 방송을 하다가 갑자기 출연자들이 경찰들이 왔다며 X됐다고 반응했습니다. 신태일은 오히려 이미 경찰에서 전화를 받았는데 출석을 안 한 거라면서 비교적 담담하게 체포에 응한 듯합니다. 방송 소음, 상습 도박 이런 걸로 체포됐다는 의견들은 있지만 확실치는 않네요. 와, 철구도 체포까지는 안 되지 않았나요? 2위 윤석열 CCTV 영상. 구치소에서 윤 전 대통령을 체포하려 시도한 장면이 담긴 CCTV 영상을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열람했습니다. 실제로 빤스바람에 체포를 거부했다며 의원들이 리뷰를 했는데 문제는 이 영상의 일부가 유출된 겁니다. 근데 또 여기선 수의를 입고 있죠. 그래서 민주당이 거짓부렁이다 아니다 뭐다 갑론을박이 진행되는 가운데 오늘 내일 중으로 더불어민주당에서 이 영상 풀 버전을 공개할지 여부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공개되면 이 영상도 같이 알고리즘 탔으면 좋겠. 1위 원자현. 개그맨 윤정수와 11월에 결혼하는 예비 신부가 MBC 스포츠 전문 리포터 출신 원자현임이 밝혀졌습니다. 2010년에 광저우 아시안게임 리포터로 활약하며 광저우의 여신으로 불렀다죠. 아, 이게 김숙이 아니었다고?